랜턴. 민규 형님, 이코!
뭐야? 안녕?
나이스! <laughs> 민규 형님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, 전멸인데. GG! 아, 존나 세다, 씨발. 아.
짜자잔.
수많은 영혼이 우리와 함께하오.
아니, 방금. 아니, 킨드 잡지.
이 상처는 단순한 흉터 이상.
왜 사비라를 봤을까? 야야야, 온다, 온다. 큰 거 온다.
내가 지고 있는 번뇌를 되새겨주는 것이지.
큰 거 왔다. 언제 와? 잡으면 점멸 썼거든요. 나이스! 아주 좋아.
절대 쓰러지지 않소.
와, 이거 살짝, 네, 무리한 거긴 한데.
마찬가지요.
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민교야, 너가 제일 잘하는 게임이 뭐냐?
노렸다, 이 새끼야. 아, 나 실수로 끌렸다. 됐다. 아, 실수로 끌려버렸어. 아, 씨.
가야지, 가야지. 쪼였어, 쪼였어. 미니언까지 하나 싹 먹어주고.
자비를 베풀진 않겠소.
지금 턴에 킨드레드가 아래 있을 리가 없거든?
깨달음이란 스스로의 무지함이.
있으면 진짜 사이코고. 그렇지. 아, 아쉽네.
레나타 보내고. 그렇지. 아, 레나타 있는데? 아, 이거 왜 하는 거야? 아니, 이거 왜 한 거야?
뭐 더 없냐? 시식이 없어? 까비. 전력 먹고 나쁘지 않아.
안 돼, 나서스야, 이거 bottom 게임 해야 돼. 일단 잡아. 뭐야, 이거. 앗?
Triple kill.
아, 고마워, 얘들아. 너네 너무 잘해준다. 내가 너무 못하는데 니네가 너무 잘해줬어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아, 가지 말거야. 아, 내 bottom에서 왜.
개 감사합니다. 민규야, 롤드컵 우승하면 스킨 뭐로 만들 거냐? 아까님 스타일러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, 이거.
지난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 뭐하냐고. 야, 랜턴 쓰지 말지. 야, 궁 4초. 와! 그렇지. 과감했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얘들아, 안 돼. 아, 진짜. 아니, 얘네 왜 이렇게 1조를 더해서 저럴까?
어? 김민교? 와우. 와, 김민교. 홀리. 뭐야, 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얘네 뭐야.
전장의
야, 궁 있거든, 킨드? 잘 빨아야 돼. 나이스. 오!
어? 지랄하고 있네, 이거. 3이라, 이 새끼 뭐야?
아, 너무 세다.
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, 레나타님 팬이 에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실수 그대를 죽음으로 내몰
뭐야 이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
아니 위치 형 안 왔어. 아, 좀 아쉽네. 이거 왔으면 다 땄을 것 같은데. 킨드가 노궁이잖아. 이번 턴에 한번 하면 되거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 어디가 너?
기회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텔 탄다. 김민교의 묘수? 막아야 돼? 민규 형님 막아. 근데 혼자거든? 안 돼, 안 돼. 이거 절대 안 돼.
학살 중입니다.
급하다.
승의 가르침을 받들어
급하셔? 근데 저렇게라도 안 하면은 게임이 답이 없긴 해. 난 점마 말지. 이 빠졌다. 랜턴. 민규 형님, 이코! 궁 안 써 잡는데 안 쓸 수가 없었다.
누구야? 안녕? 트위치 피가 많이 빠지긴 했어.
를 잊게 똑한 대가를 치를 것이라오.
위쪽일 거란 말이야? 혹시 이거 먹고 있나? 이렇게 지고 있으면 먹어야 돼, 이런 거. 아, 킨드 느낌 없다. 지고 있을 때 이런 걸 먹으러 들어와야지. 버틸 수 있니?
낭비할 시간이 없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플래시가.
내 여정은
전설
아니, 내 건데.
적을
아, 내 건데! 다 뺏겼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진짜 탁월함이 뭔지 내가 보여주. 이 순간을 위해 피로 달려온
나이스! <laughs> 민규 형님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악착같이 죽여버렸네요, 제가. 죄송합니다.
이게 대체 뭔데?
아, 전멸이 있네. GG. 아, 존나 세다, 씨발. 아.
핫도그.